정리를 하다가 보니까요, 자구가 올라오기도 하고 또 여름에 봐서 굉장히 예쁜 아이들이. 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초롱이네 다육입니다. 예, 오늘은 제가 하월시아속 아이들, 이쁜 아이들이 눈에 들어오네요. 그래서 네 아이 정도를 한번 앞으로 빼봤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월시아속 요 브래들리거든요. 브래들리고 요 아이는 참 특이하게 생겼죠. 옥선에 속하는 하월시아속의 백합과의 식물입니다. 다육식물이죠. 그리고 요 아이는 제가 이천 시민 다육에서 데리고 온 자옥루라는 아이입니다. 아이가 이렇게 참 못생겼었거든요. <laughs> 그런데 이렇게 예뻐졌습니다. 봄, 가을에 생장을 하고요. 보통 이제 하월시아속 아이들은 여름에는 이제 직광을 피해서 차광을 해줘야 되는데 사실은 이제 베란다 안에 있거든요. 그래서 별도로 차광을 안 해줘도 되는 아이들입니다. 자옥루는 제가 이천 시민 다육에 데리고 올 때는 정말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안 좋았었거든요. 이렇게 노랗게 뜨고, 근데 이 아이는 물을 좋아해서요. 집에 와서 분갈이만 해주면 이렇게 예쁩니다. 보통 이제 여름에는 아이들 성장을 안 해요. 그래서 그렇습니다. 그리고 자구 번식을 아주 잘해서 아주 풍성하게 화분을 꽉 채우는 아이고, 겨울 같은 경우는 영하 5도 미만으로 떨어질 때 위험하니까 거실에 두면 아주 좋은 아이입니다. 이 아이는요, 제가 라이프 티그라라고 합니다. 여기 보면 이제 꽃대를 잘라줬어요. 꽃대가 올라와서. 요 라이프 티그라를 제가 동네에서 데리고 오게 된 이유는요, 바로 요 수형 때문입니다. 꽃처럼 아주 한 송이 꽃이 핀 것처럼, 초록한 꽃이 핀 것처럼 아주 예뻤습니다. 그래서 데리고 왔고, 안 보는 사이에 또 자구가 올라왔습니다. 지금 보면 자옥루는 굉장히 다글다글하죠. 근데 이 아이는 이제 이렇게 꽃처럼 수형이 딱 하나예요. 그런데 이 아이도 자구 번식을 잘하는지는 모르겠어요. 제가 처음 키워보는 아이라서. 그래서 이 아이도 많이 기대를 좀 해봅니다. 이런 수형이 참 예쁘죠, 이 아이가. 예, 그리고 이제 하월시아속 아이 중에서 옥루금은 금이 들어가 있습니다. 그래서 지금 라이프 티그라라든지 자옥루하고 다르게 이 아이는요, 이렇게 노란색을 띱니다. 금기가 있어서 아주 매력이 있고, 또 화분에 이렇게 청록색에 화분에 심어 놓으면 이 아이가 돋보여서 굉장히 예쁩니다. 그리고 이제 햇살이 지금 좀 덜 들어와서 그런데 햇살이 들어오면 더 예쁘죠. 사실은 투명한 렌즈처럼 생겨서 매력 있는 게 바로 하월시아속 아이들이기 때문에 특히 옥루금은 그런 걸 발산을 잘하는 아이에 속합니다.
그리고 이제 이 아이는요, 브래들리라고 합니다. 제가 해오른 다육님 이벤트에 당첨이 된 거고 꽤 됐습니다. 이 아이는요, 옥선 그 과에 속하는 아이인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치 칼로 이렇게 자른 듯한 두꺼운 잎을 일렬로 이렇게 부채꼴 모양이에요. 이 아이는 이런 식으로 부채 모양으로 자라고, 또 렌즈를 통해서 이 아이도 햇빛을 흡수하고요. 앞에 지금 자구가 나왔어요. 안 보는 사이에. 그리고 지금 이 중간에도 자구가 계속 이렇게 성장을 합니다. 하나씩 생기면서 특이한 수형을 자랑하는 아이입니다. 그래서 그 Haworthia 속 아이 중에서 참 매력 있는 아이예요. 이 아이가. 여기 지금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의 자구를 올리고 있습니다. 작년에 몸살 엄청 했거든요. 그래서 이제 분갈이를 요 화분에 다시 해주고 흙을 바꿔줬더니 올해 봄에 이제 생장 시기라서 그런지 굉장히 잘 성장을 하는 아이들입니다. 예, 이렇게 해서 요즘 이제 색이 안 예뻐지는 여름에 아이들 물 뺄 때 이렇게 이런 아이들 한번 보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, 이 아이는 하월시아는 아니죠. 브래들리고요. 지난번에 생장점이 없어진 브래들리인데요. 자구가 하나 더 생겼습니다. 지난번에는 여기 보시면 여기 하나 나오죠. 많이 컸습니다. 근데 자구가 또 나옵니다. 다른 분들이 생장점이 없어지면 자구가 많이 생깁니다 라고 하셨거든요. 그래서 요 가을에는 좀 화분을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. 자구 번식을 계속 하니까. 예, 그래서 브래들리까지 오늘 보여드렸습니다. 예, Haworthia 속 아이들 종류가 참 다양합니다. 근데 저희 집에 이제 예뻐진 아이들 위주로 네 아이만 보여드렸습니다. 이제 여름에는 그냥 이렇게 단수를 하고, 이제 봄에 이제 성장을 많이 했기 때문에 가을에도 성장을 예쁘게 더 할 것 같습니다. 투명함이 예쁜 이런 Haworthia 속 한번 아이들도 눈여겨보시고 여름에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여러분께 인사드렸습니다. 예, 여러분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